마르크모어 크로스백인데요. 컬러는 블랙, 그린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. 사이즈는 가로 이십이, 세로 십육, 폭은 칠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이고 가죽 부분은 전체 다 송아지 가죽을 사용해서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내구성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. 안쪽에는 소지품을 잘 보호할 수 있도록 부드러운 면 소재가 사용되었고 수납 공간도 잘 분리되어 있어서 가방의 크기에 비해 수납력이 뛰어납니다. 현금과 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자주 사용하시는 카드나 현금 등을 수납하기에 편리하고 앞뒷면으로 두 개의 메인 수납 공간이 있어서 내용물을 체계적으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크로스끈도 동봉되어 있어서 토트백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 어깨에 매서 크로스백 형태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